이혼을 열심히 살다가 이제 무기력증이 찾아오잖아요. 예, 그 무기력증이 언제 오게 됐고 그 무기력을 느끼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 주십시오.
음. 네, 일단 첫 번째 목표인 그 경제적인 어떤 안정, 뭐 수, 지속적인 수입, 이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달려와서 이제 그 경제적인 안정의 일환인 그 내 집 장만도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그 이 차전을 돌입을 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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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내 집을 장만한다는 건 되게 의미가 깊잖아요.
네.
그럼 그러면은 이제 이사하실 때는 굉장히 막 행복하실 것 같은데 왜, 왜 갑자기 무기력증이 찾아오게 됐을까요?
그쵸. 이사를 하고 이사를 한 곳에서 막 별꿈을 다 꿨어요.
음.
근데 이거는 저도 정확하게 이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이제 굳이 뭐 추측을 해보자면 그 이사하기 전후로 이제 저의 그 장사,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개인 사업에 어떤 작은 위기들이 찾아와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솔직히 되게 잘 풀린 케이스였어요. 이제 보통 그렇게 운이 좋기가 쉽지 않은데 되게 운 좋게 잘 돼서 제가 아까 뭐 구 개월 안에 그 수입을 만들어냈던 부분, 이게 이제 되게 순조롭게 진행이 됐던 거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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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첫 번째 뭐 어떤 위기들이 찾아오는 것들이 뭐 일단 사업하는 사람은 무슨 경찰서 담장을 걸어, 걷는다고
아, 그래요? 변호사도 그런데?
약간 이게 살짝만 한, 한, 한 걸음 하면은 어, 위법과 탈법과 뭐 편법과 사이를 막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어떠한 계기로 이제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가게 돼요.
네. 잘못 뒤지면 교도소, 교도소 담장 안을 걷는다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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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뭐 그게 큰 일은 아니었고 잘 해결도 됐고 한데 뭔가 되게 위축이 된 느낌?
음. 음.
이제 그러면서 거기에서 한번 이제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되게 한계가 있는 게 제가 어떤 저만의 고유한 상품을 갖고 있거나 어떤 되게 그런 소싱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가지고 막 그런 부분이 있거나 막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이거는 지속적으로 이걸 뭐 물건을 찾고 계속 새로운 거를 공급하고 막 이런 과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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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이 월급 생활만 하던 사람이 사고방식과 행동방식과 모든 걸 전환을 해야지만 그 삶으로 이게 가능한데 그 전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사람이 생각을 바꾸기는 저는 쉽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 생각에 따라서 행동을 바꾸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어떤 하나의 벽, 뭐, 아, 장사가 그냥 내 뜻대로 그냥 막 되는 게 아니구나. 그냥 자, 자신감 갖고만 막 그렇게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구나.
음.
막 이런 이제 현실적인 어떤 벽도 느끼고.
음. 그러니까 사업적인 부분이 있고, 예, 무기력을 느끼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그때 뭐 체중도 십 킬로그램나 찌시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네. 네, 지금 이제 이유, 아니죠. 그건 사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살이 너무 많이 빠졌었었고 <laughs> 이혼할 때쯤.
아, 그래요? 이혼 직전보다, 아, 그럼 이혼 직전 때 살이 찐 게 이제 오히려 문제가 있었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무기력증 때문에 뭔가 바깥 활동도 아예 안 해버리고, 물론 직업적인 특성상 밖에 나갈 일이 없으니까 사람들 만날 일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안에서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무기력이 오는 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까지 그냥 해보면 뭐 그런 뭐 어떤 일련의 뭐 어떤 이벤트, 그 다음에 또 저 나름대로 매일매일 출퇴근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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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서 조직 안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소통하고 그 사람들하고 뭔가를 만들어내서 막 이렇게 프로젝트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고 밑에 사람 위에 사람과 막 활발한 그런 활동을 하던 사람인데, 뭐 코로나 때문에 막혔지만 해외 출장도 많이 다녔어야 되는 직업이었고, 그러다가 오롯이 집에서 이십사 시간 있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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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데서 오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건 없었을까요? 부담감. 그러니까는 내가 아무튼 이혼을 했고 내가 이 아이를 책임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삶에 대한 내가 인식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중압감 속에서 아무튼 되게 열심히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과를 일단 냈잖아요. 그 뒤에 오는 뭐 허탈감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감정들도 있지 않았을까요?
네, 그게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 그런 거인 거예요.
음, 음.
그게 어떤 중압감도 이, 이 중압감,
책임감?
네, 뭐 무거운 책임, 그 웃긴 게 별거 아닌 남편이랑 같이 살았는데도 이것과는 차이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별거 아닌 남편.
아니, 왜냐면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의지를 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전에 느꼈던 책임감과 책임감의 무게는 좀 달라요.
예. 아, 그쵸. 아, 이해해요. 예, 예, 예. 음, 음,
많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 책임감 때문에 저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방향은 있는데 몸이 이렇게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으면서 오는 어떤 자괴감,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도 있었고, 책임감 그 자체 때문만이 아니라 내가 책임감을 느껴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거기 하, 하, 그렇게 하지 못하는 나 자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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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너무 오래 이렇게 습관 들어온 관성에 의해서 쉽게 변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어떤 좌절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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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것도 좀 있었고요. 뭐 또 계절적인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내가 나를 모른다는 것이 문제였다는 부분을 써주셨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가장 근원적인 문제이거든요, 사실.
근원적인 문제죠.
네.
한 번도 고민을 그렇게 해본 적이 없었어요.
음,
나라는 사람이 뭘 원하고 뭘 싫어하고 이렇게 좀 기준이 다 밖에 있는 거예요.
음, 음,
남한테 인정받으면 행복하고 성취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남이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게 한없이 슬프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노출돼서 어릴 때부터 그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했는데 그게 어떤 성장 배경에 어떤 그런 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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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성격 기질인 것 같고, 왜냐면 우리 딸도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인정 욕구가 엄청 강해요.
음, 음,
<laughs> 아무튼 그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해서 이제 남이 기준인 상태로 계속 뭔가를 선택하다 보니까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예 모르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이혼을 한 부분에 있어서도 나라는 고민보다는 항상 상대방이 고민이었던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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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그거 이제 우리 변호사님을 영접하던 날
<laughs> 아유, 아유, 예.
그게 이제 올, 아, 작년 칠월경이었어요.
예.
그 제가 막 그 슬럼, 슬럼프가 막 시작되는 그 시점, 이사를 해놓고, 아, 이사하기 직전에, 어, 그런, 아무튼 그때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처음 접하게 된 영상이 뭐였냐면 그 결혼 십삼 년 차, 이혼 육 년 차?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제 얘기.
그, 예, 예.
네.
그래서 왜 이혼을 했는지에 대한 그거를 하시는 그 영상이었는데 그게 좀 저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음. 음. 음.
이때까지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뒤엎는.
음.
그러니까 저 왜 이혼을 했는지 말씀하신다고 해가지고 통상 남들이 생각하는 그 이혼 사유를 이렇게 기대하고 듣잖아요.
예. 예.
남편이 어떻게 했나, 시댁이 뭐 문제가 있었나, 이걸 기대하고 들었는데 나 때문인 거죠?
예. 음. 음.
라고 하시는데 그게 아유 그냥 다 내 탓이야 이런 그런 뉘앙스가 아니라 어떤 어, 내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던 그 문제, 내 주변에 생겨나는 문제들의 어떤 원인을 나한테로 가져오면서 해결해 나가는 그 시작점이 됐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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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이전에도 내가 한 선택들은 왜 다 결과가 이렇지라는 막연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 그거를 그 영상을 보고 굉장히 이제 충격을 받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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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세속적인 궁금함은 여전히 있지만 <laughs> 있지만 아, 나라는 사람이 나를 진짜 몰라서 상대방을 저렇게 선택한 거였구나라는 처음의 깨달음이 이제 시작됐죠.
예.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면서 어릴 때부터 거슬러 이제 올라가서 내가 했던 선택들, 굵직한 선택들을 이제 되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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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아, 정말 진정으로 그 많은 선택 중에 백 퍼센트 내가 작용을 해서 백 퍼센트?
음. 음. 음.
백 퍼센트 아니더라도 해, 해서 한 선택이 이혼밖에 없구나.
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혼이 시작이에요.
네.
그죠?
이혼이 진짜 다시 재탄생한 어떤 그 제이의 출산이라고 하는 게 자아의 출산이 자아의.
음. 음. 음.
이게 정말 너무너무 그때는 저한테는 충격이었어요. 이게 아, 모든 건 나로부터.
음. 음.
이게 그냥 무슨, 무슨 뭐 도를 깨, 깨친 어떤 뭐 스님의 말씀이 아니라 아, 이게 되게 현실감 있게.
음. 음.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다시 좀 생각을 하게 됐고 내가 과거에 나를 모르고 해온 선택들의 결과지가 지금인데 지금조차도 내가 나를 모르는 채로 뭔가 선택을 계속 해나가면 내 미래도 달라질 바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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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생각 때문에 아, 나를 먼저 좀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 처음 생각했는데 정말 제가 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큐 앤 에이 한 것도 내가 뭘 좋아하지?
음. 음.
내가 뭘 싫어하지?
음.
내가 뭘 잘하지?
맞아요. 그런 식으로 쓰셨다.
네.
음.
그것들에 대한 질문들에 스스로 좀 답을 해보고 그래서 결국엔 내가 뭐가 되고 싶지?
음. 음. 음.
내 지향점은 뭐지?
음.
그걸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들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음.
그 하반기부터.
음.
근데 이제 사업적인 것도 그래요. 그때는 일단은 돈을 가장 빨리 벌 수 있는 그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게 뭐인가에 치중했던 거지 내가 뭐에 맞는 사람인지에 대한 고민은 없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사실 없어요.
음.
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재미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선택을 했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다시 뭔가 계속 씨를 뿌려주고 가꿔주고 해야 되는데 이 장사라는 것이 갑자기 나에 대한 고민을 빠져들어 버리고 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사이에서 막 갈등 상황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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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배부르니까 할 수 있는 고민인지도 몰라요.
그쵸. 네.
당장 먹고 살 게 약간 해결되니까 그 고민으로 접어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떤 시기적으로도 그랬고 그다음에 그, 그 때마침 그런 영상들을 보게 됐고 그래서 시작이 된 고민들인데 그게 좀 그게 고-, 정-, 건강한 고민이어야 하는데 그렇게 생각이 많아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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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그 생각 지옥에 빠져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갑자기 막 분노가 그 결혼 생활에 그 당했던 그 분노가 막 치솟아 오르고 그때의 그런 악몽 같은 그 막 그 밤의 기억들이 계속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 복합적인 것들 그리고 막 그 면접교섭을 하는 그 상황에서도 내가 뭔가 끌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 아기 때문이라는 스스로 이렇게 막 뭐 합리화를 하면서지만 완전히 끊어내지 못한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막 중첩되면서 그리고 그때쯤 또 몸도 아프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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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뭔가, 뭔가를 새로 시작할 힘이 없는 거예요.
음.
갑자기 모든 게 현타가 다 오고 그러면서 조금 무기력에 빠져들었는데 제가 또 원래 겨울을 엄청 싫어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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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봄 동안 <laughs> 봄이 올 동안 그냥 쉬자.
음. 음.
막 그런 생각이 어떤 거죠.
아, 그쵸. 네.
에이, 그냥 모르겠다. 쉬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제가 이제 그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그냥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좀 쉬시라고.
음.
쉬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되게 막 무언가를 위해서 달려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 당장도 내가 너무 힘든데 내, 내 생각을 아무도 하지 않는 거예요. 쉰다는 건 없어요. 그분들 머릿속에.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쉬는 게 사실 답이 되거든요.
내가 뭐 때문에 힘든지를 모르고 내가 얼마큼 견딜 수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과속 계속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무기력증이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혼을, 예, 이혼을 하셨지만 솔직히 뭐 우울을 하다거나 무기력해서 이혼하신 건 아니잖아요.
올 게 왔나요? <laughs> 올 게 왔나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그러니까 돌발 상황이죠. 돌발 상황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진행이 됐지만, 그러니까 나를 모른다는 거가 사실은 근원적인 문제인데, 나를, 나를 보려면 내가 그 시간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제로 그런 시간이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짧으면 짧을수록 좋겠죠. 근데 그 시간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나를 좀 알아가는 시간이 되면 진짜 이혼의, 이혼이라. 그래서, 음, 뭐, 뭔 얘기하고 있었죠? 마무리 정리하고 있었는데. 음.
강제로 어떤 그런 시간이 왔다.
네, 그래서, 그쵸. 그래서 저는 그 우울증을 십 개월을 앓았잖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그 시간이 유익했다고 보거든요, 지금은. 그래서 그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이혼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처음으로 선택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선택으로 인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삶인 거잖아요. 그것이, 그것이 이제는 방향을 잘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말씀하셨잖아요.
네.
내가 너무 몰라서, 나를 몰라서 나 자신이 나를 멈춰 세웠다라는 말씀.
음. 네, 예, 예, 예.
그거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자식은 네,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나를 따라올 거예요, 아이는.
네, 별로 걱정은 안 돼요.
네.
<laughs> 피하는 게 별로 걱정이 안 돼요. <laughs> 그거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쉬시, 쉬시잖아요. 쉬실 거라고 하셨잖아요. 쉴 거라고.
네, 뭐 이제 벌려놓은 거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의 일은 하고 있죠.
네. 네.
네.
그 논어 하시나요? 아류논어 공부하세요?
아니, 시작 못했어요.
아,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아류논어를 하세요.
뭔가 지금은 책도 못 읽겠어요.
지금. 어차피 제가 오늘 하기편을 선물로 드릴 거니까 그거를 하, 하세요.
네. 네.
네. 너무 길게 잡지 말고 한 달 안에 한번 돌린다고 생각하시고 그거를 계속 하시면 자연스럽게 생각이 정리가 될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세워질 거고, 어, 앞으로 선택하시는데 전혀 망설임 없이 의심 없이 나다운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니까 잘 됐네.
네. 기대됩니다. 그 삶이.
예, 예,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두 개를 드릴게요.
또 아직 두 개 남았네요.
짧게, 짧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laughs> 네. 네.
나에게 이혼이란?
네?
다 써주셨어요.
아까 한 거 아닌가요?
네, 다 얘기하셨는데 되게 멋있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네. 그래요?
질문지에다? 기억 안 나시나요?
뭐지? 아, 힌트 주세요.
네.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나에게 이혼이란 이렇게 써, 쓰셨어요.
아, 나를 깨어나게 하고 꿈을 꿀 수 있게 하고 꿈꾸는 삶을 위해 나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준 나의 이혼.
멋있잖아요. 음. 음, 그쵸.
<laughs> 나는 나의 이혼을 좋아한다.
네.
<laughs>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그, 그, 그런 마음이 계속 깔려 있는데 시험 보는 것 같았네요, 갑자기.
음.
<laughs>
다 쓰신 내용인데.
네, 맞아요. 그, 그 시작이었어요. 네.
음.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음, 나에게 아는 변호사란.
<laughs>
<laughs> 이건 굉장히 사심이 가득한.
산, 산파라고 해야 되나?
아, 산파. 오, 좋네요.
제가 새로운 자아로 태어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산파?
네.
<laughs> 역할을 해주신 분?
음. 음.
그러니까 저, 제가 어떤 경제적인 거로서의 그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그 이제 줄기가 있다면 경제적인 부분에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멘토가 있고 내면의 나를 찾아가고 내, 나를 세우는 거에 있어서의 이제 멘토가 되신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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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이렇게 뵙기까지 하니까 이제 너무 영광스럽고 아무튼 그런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저한테 막 흩어져 있던 이 생각의 조각들을 이렇게 맞춰주신 느낌이에요.
음. 음. 음.
그래갖고 이렇게 뭔가 퍼즐이 맞춰지면서 이제 미래가 불안하지 않고 미래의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두렵지 않게 해주신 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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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 제가 하나 이제 일화가 있는데 제가 조금 카페에서도 그렇고 약간 오지랖이 넓은 편이에요.
네. 네. 음.
오지랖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아무튼 남 일에 관심이 많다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별로 좋지 않은 걸 수도 있는데
음.
제가 어떤 그, 어, 이혼을 하, 하던 그날 밤에 그 진짜 어떤 그 무슨 유리 아래 갇힌 그런 느낌이었다고 했잖아요.
음. 음.
누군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해도 잘 들리지 않고 출근 걱정하고 있고 이랬는데 그때 <laughs> 두 번째 오신 경찰관님께서 오지랖이 넓으신 분이었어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뭐 도망가는 경찰도 있지만 진짜 사명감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어. 그쵸, 그쵸. 네. 네.
그분이 이제 보니까 약간 뭐 제 애기 또래의 아빠 정도 되시는 분 같아요.
음.
너무 안타까웠나 봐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제가 되게 단단하고 막 강하게 막 모든 그런 사-, 갈등 상황으로부터 막 꼿꼿하게 막 와, 왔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것도 불편했고 도움을 청하는 것도 되게 힘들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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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분께서 딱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예요? 애기랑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예요?
그러네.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지금 저랑 같이 가세요.
음.
근데 제가 계속 결정을 못 내리고 하는데 그분이 정말 남편이 안 보는 틈에 막 쪽지에 자기가 어느 경찰서에 어디 어디 누구라고 내일 아침에 꼭 찾아오세요 하면서 저한테 그거 쪽지를 쥐어주고 가셨는데 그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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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그분이 어떤 그 제 껍질을 좀 두들겨 주셨고 되게 좀 힘도 되고 그러면서 되게 부끄럽기도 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지 난 진짜 그런 생각도 들게 하면서 각성이 된, 거, 된 거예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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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누군가는 그 오지랖 넓은 그 경찰 아저씨의 말 한마디로 삶의 어마어마한 큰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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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한 말 때문에, 뭐 오늘 이 영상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이 봐, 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네. 음.
그런 생각에 조금 예, 막 <laughs> 말하게 되고 이 이제 인터뷰 하게 되는 것도 그런 생각도 좀 있어요.
음. 음. 음.
저변에.
음. 음.
이제 변호사님 따라하려면 모르지만 약간 이, 그 제가 사실은 이혼하기 좋은 조건은 아니었거든요.
음. 아, 네. 음.
육아나 이런 뭐 경제력은 있었지만 양육의 부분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일단 애를 누가 케어해줄 사람이 전혀 없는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 고민 때문에, 고민은 사실 별게 아닌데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은 걸 감수하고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삶을 계속 살고 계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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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약간이라도 각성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자꾸 오지랖을 <laughs> 부리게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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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좋은 오지랖이죠. 그러니까는 어, 그러니까 이혼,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그렇고 인터뷰를 하는 목적은 결국은 어, 이혼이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막연한 두려움인데 실체가 없는 그런 것 때문에 불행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내가 불행해지고 상대방도 물론 불행하고 자녀까지 불행한 그런 가정 생활 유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혼한, 그쵸.
네. 괜찮다고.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극복해야 되는 거죠. 본인의 문제죠, 사실. 그리고 저도 이혼을 했고, 이혼 몇 년 차신가요?
연차로는 삼 년이 됐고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죠.
음. 음.
네.
삼 년 차. 저는 이제 팔 년 차인가? 네. 그런 이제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이렇게 함께 얘기하고 그런 주제로, 어, 스스럼 없이 얘기하고 그런 그게 삶, 살아가는 거잖아요.
네.
네. 삶의 모습을, 다양한 삶의 모습을, 어, 그냥 공유하고, 어, 그런 목적으로 찍는 거니까, 어, 분명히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바랍니다.
음.
자, 그러면 네. 오늘 유쾌한 시간이었고요.
어, 유쾌했어야 되는데 너무 말이 장황하지 않았나 걱정되네요.
네. 아니요, 되게 이제 그건 편집의 문제고, 네. 되게 재밌게 어떻게 보면은 이거 울면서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저는
그죠? 음. 근데 서, 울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네, 저는 솔직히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하는 내 그런 과거가 없었으면 나 얼마나 더 나를 모른 채로 바보같이 살았어야 할까 하는 그 생각이 더 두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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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어. 그쵸. 그건 진짜 무서운 거죠.
음, 네.
어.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자, 그럼 아류논어 학위편을 <laughs> 드려야 되니까 잠시만요.
네.
동영상 링크는 보내드릴게요.
아, 네.
이게 제가 이제 서브노트 만든 거거든요.
네. 제 의지가 <laughs> 제가 문제죠.
음, 음. 음.
<laughs> 한자는.
지금 쉬시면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직접
어, 저는요, 이 아류 논어를 공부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저 그런 걸 만들어야 할 텐데 뭐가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가.
음. 음. 그래서 한번 보시고 계속 해서 몇 번 반복하면 내 걸로 만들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꼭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또 이제 이혼 클럽 뭐 모임 또 추진해야 되니까.
아, 요새 좀 썰렁하더라고요, 카페가.
네.
변호사님 신경 좀 써주세요.
제가 안, 제가 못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아니, 그게 좀 카페마다 어떤 그 모임들마다 하는 어떤 행사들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모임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있어야 하는 이벤트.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근데 우리는 그게 좀 없으니까.
근데 오프라인 모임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모임만이 아니라 뭐 온라인으로 뭐, 뭐 카페에서 뭐 서평 이벤트를 하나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그런 것도 될 것 같은데 이미 컨텐츠가 너무 많으시지만 이제 카페에서 뭐 법률적인 고민 상담 같은 거를 응모를 쫙 해가지고 그 중에 컨텐츠가 될 만한 것들 뽑아서 변호사님이 뭐 카페에 있는 사연으로 다뤄주시고 뭐 그런 식의 뭔가 카페 자체적으로 누군가가 운영하고 이렇게 회원들하고 같이 아우르고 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그런 부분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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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사실 저는 그, 그 이혼 클럽을 만든 게 거기다가 이제 제 얘기도 좀 하려고 하고 했거든요.
네.
근데 저의 그냥 사적인 얘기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면접교섭을 하면 열 받는단 말이에요.
그쵸.
열 받으시잖아요.
저 그때 너무 너무 놀랬어요. 아, 변호사님도 이런 것 때문에 열을 받고 분노를 느끼시는구나.
네. 와, 진짜. 네. 이게 진짜, 아, 이, 아직 내가 수양이 덜 됐구나. 그걸 정기적으로 겪어야 되니까.
네.
네. 그런 얘기 같이 나누면 좋잖아요.
그렇.
현실적인 얘기들을 좀 하려고 이혼 클럽을 만들었는데,
근데 이혼 클럽 저부터도 그 이혼 클럽 내에서만 소통하는 것보다는 이게 이혼은 안 했지만 그 심정을 너무 잘 아는 입장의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입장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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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이혼을 준비 중이신 분들도 있고.
아, 그래서 이혼 클럽을 좀 확장하려고 해요.
네.
이혼 준비 고민하는 분들도 같이, 예.
네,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분들하고 오히려 할 말이 더 많고 본인들이 더 궁금한 게 더 많거든요.
예. 예. 예.
이혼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그걸 다 아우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고 하, 고민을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네. <laughs>
네. 건의, 건의도 많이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저 건의 그때 그것도 했었는데 보셨나 모르겠네요. 카페에 드리는 제안 해가지고 <laughs> 네, 온라인 소통하는 거, 뭐 줌으로도 할 수 있고, 뭐 어떤 뭐 자유토론, 뭐 소주제, 아니면 뭐 전 책 좋아하니까 이제 책 뭐 하나 예를 들어서 뭐 북보객이 해주시지만 그거를 뭐 읽고 같이 자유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뭐 그거를 줌으로 다 연결해서 할 수 있거든요.
음. 본 것 같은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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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뭐 그런 동기부여가 되면은 또는 뭐 진짜 뭐 재테크 공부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건 이제 아류논어 하는 거일 테고 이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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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류논어 자체도 공부하다 보면 궁금하잖아요.
네.
그리고 막 서로 이제 얘기하고 싶은데 없는 거예요, 그게.
네, 느낀 게 다르고 소화되는 게 다르고 그래서 뭐 자기 삶에 어떻게 녹였는지 뭐 이런 에피소드 공유 같은 것도 그러니까 그거를 하고 싶지만 누군가가 하라고 안 해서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은 그걸 꼭 뭐 온라인 줌을 안 하더라도 아류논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아류논어 어느 편을 보고 그거를 내 삶에 어떻게 올렸는지 수기를 올려주세요.
음. 음. 음.
뭐 이런 것들.
음.
뭐 그러면서 조금씩 뭔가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재밌죠. 하면 아, 제가 좀 더 카페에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